감정을 폭발시키는 순간, 정동원, 신곡 OST로 스튜디오를 눈물바다로 만들다. 그는 단순한 소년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감정을 노래하는 진짜 이야기꾼이다. 지난주 서울 모처에서 진행된 한 드라마 OST 녹음 현장. 그곳은 평범한 레코딩 세션이 아니었다. 수많은 제작진과 관계자들이 숨을 죽인 채 한 소년의 노래에 빠져들고 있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정동원. 여전히 싱그러운 10대지만 그가 마이크 앞에 선 순간 공간의 공기조차 바뀌었다. 노래 한 곡, 그리고 몰아치는 감정의 쓰나미. 그것은 단순한 멜로디도 평범한 발라드도 아니었다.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울림, 그리고 숨겨졌던 감정들을 무방비로 드러내게 만드는 파동이었다. 이번 OST는 곧 방영될 드라마 푸른 봄의 끝자락의 메인 테마로 쓰일 예정이며 아직 제목조차 공개되지 않았지만 단 몇 초의 음원 공개만으로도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레전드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정동원이 첫 소절을 내뱉는 순간 그곳은 단지 녹음실이 아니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정적 속에 감정이 춤췄고 그의 목소리는 가사 하나하나에 생명을 불어넣으며 공간을 가득 메웠다. 작곡가의 손이 멈추고 감독의 눈빛은 흔들렸으며 카메라 감독의 손끝에서는 미세한 떨림이 전해졌다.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느꼈다. 이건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진짜 이야기였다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전달하는 이는 바로 정동원뿐이었다. 마치 첫사랑이 떠난 날, 그 빈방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었어요. 드라마 음악감독 이태현. 그 한마디는 단순한 감상이 아닌 현장의 분위기를 완벽히 대변하는 증언이었다. 정동원이 마이크 앞에서 입을 열었을 때 그가 전달한 것은 단지 음정이나 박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편의 서사였고 한 줄의 노래는 곧 한 권의 시집처럼 들렸다. 슬픔은 조용히 번졌고 그리움은 숨결처럼 스며들었으며 희망은 그 모든 감정 위로 잔잔하게 떠올랐다. 노래가 끝나자 세상은 잠시 멈춘 듯했다. 소리 하나 없는 정적 속에서 모든 이들이 각자의 기억과 감정 속을 헤매는 듯했고 아무도 먼저 입을 열지 못했다. 그러다 누군가 떨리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그 박수는 점차 넓게 퍼졌고 이내 스튜디오 전체가 하나의 감정으로 물들어갔다. 그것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다. 그가 풀어낸 진심에 대한 경외, 그리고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에 대한 순수한 감동이었다. 정동원 OST, 이미 SNS 실시간 트렌드 1위. 녹음이 끝난 지 단 하루도 되지 않아 온라인 세상은 정동원의 이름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팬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이 소식은 순식간에 불처럼 번졌고 누구보다 빠르게 감동을 마주한 팬들은 가슴 벅찬 감정을 해시태그로 풀어냈다. 샵 정동원 OST, 샵 감정 터졌다, 샵 레전드 무대예감 같은 문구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며 수많은 영상 클립이 각 플랫폼을 타고 퍼져나갔다. 단 몇 초짜리 하이라이트 영상 하나에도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고 그중 대부분은 떨리는 감정과 벅찬 눈물로 가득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에요. 제 마음을 그대로 꺼내놓은 느낌이에요.
정동원 목소리, 진짜 심장을 울립니다. 누군가는 그 노래를 들으며 잊고 있던 상처를 떠올렸고 또 누군가는 이미 떠나간 사람을 그리워했다. 이처럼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OST를 넘어 누군가의 추억이 되었고 또 다른 누군가의 위로가 되었다. 그렇게 그의 목소리는 네트워크를 타고 전 세계의 가슴으로 파고들었고 감정은 언어의 벽을 넘어서 또 다른 공감을 만들어냈다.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정동원. 정동원은 트로트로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지만 그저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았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악기 연주부터 발라드, 연기까지 다방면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넓혀가며 진정한 올라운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그런 그가 이번 OST에 참여한 것은 단순한 작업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진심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팬들과 가족을 떠올리며 녹음에 임한 그의 모습은 한층 더 성숙해진 아티스트의 면모를 엿보게 한다. 이 곡은 저에게도 특별해요. 녹음할 때 제 가족과 팬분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정동원 인터뷰 중. 이처럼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꿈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발매일은 언제일까? 드라마 위 첫 방송일은 2025년 6월 15일로 확정되었으며 이에 앞서 OST는 6월 13일 자정 전 음원 사이트에서 공개될 예정이다. 이 곡은 단순한 드라마 배경음악을 넘어 이야기의 감정을 더욱 깊게 전달하는 핵심 열쇠로 주목받고 있다. 팬들은 물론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꼭 들어야 할 곡이라는 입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가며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특히 이번 OST는 뛰어난 완성도와 감성적인 멜로디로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여줄 뿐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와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힘을 지녔다. 과연 이 곡이 드라마와 만나 어떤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낼지 그 첫 선을 보이는 순간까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편집자 코멘트. 정동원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갇히지 않는다. 그는 시대를 대변하는 청춘의 목소리이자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감성의 화가로 거듭났다. 그가 노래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우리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잊고 있던 감정을 일깨우고 삶의 다양한 풍경을 그려낸다. 과연 여러분은 그가 전하는 이야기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었는가? 이 목소리가 전할 미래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또 어떤 새로운 감동과 만날지 기대해도 좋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